얘 너무 중요하지, 어리다. 나이가 적다라는 뜻이 아니지. 여러분 어리다 무슨 뜻이에요? 어리석다. 이 맨날 나와. 얘 진짜 많이 나와. 어리다. 윤선도 오빠다. 뭐야, 끝났네. 뭐예요? 주제 말해. 자연친화. 만흥 뭐예요? 흥이 넘친다 이 뜻이잖아. 그러면 자연친화겠지. 산수간. 아니 진짜 산이랑 물만 얘기하려는 거겠어? 뭐야? 자연으로 퉁치라니까. 대유법. 일부를 통해 전체를 대표하는 거니까요. 요거 그냥 뭐로 퉁쳐? 자연. 바위겠어? 바위 아래만 살겠어? 그냥 자연으로 퉁치면 되지. 자연 아래 띠집을 짓노라니. 띠집이 뭐냐면 풀로 만든 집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이 사람 되게 잘 살았던 사람이긴 한데 풀집이니까. 그치? 이거 뭐예요? 이거 너무 중요하지. 소박한 생활. 그러니까 내가 맨날 이 사람 기만자라 그러잖아. 자, 여러분 소박한 생활이 나오면 무조건 뭐랑 연결 지어야 되게? 자연친화. 얘네 두 개가 쌍이야, 쌍. 같이 맨날 손잡고 다니는 애들이에요. 그 모르는 남들은 웃는다 한다마는, 여러분 이 웃는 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플러스 웃음만 있는 줄 아는데 보통 고전시조에서 웃는다는 마이너스 웃음이야. 뭐게? 비웃는 거야. 그 모르는 남들은 이렇게 사는 나를 뭐한다? 비웃는다고 하지만은, 자 그럼 이 새끼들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비웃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리석고 향암은 시골 촌뜨기를 말합니다. 어리고 시골 촌뜨기의 뜻에는 내 분수인가노라. 여러분 어리고 향암의 뜻에다 밑줄 그으시고요. 이거 플러스게 마이너스게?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어리석은 시골 촌뜨기니까 마이너스 같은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플러스의 뜻입니다. 무슨 뭐 예능 프로그램에 연예인들이 막 가가지고 서울대 예를 들어 가가지고 서울대 애들한테 수능에서 몇 개 틀리셨어요? 막 이러면은 막 엄청 막 수줍어하면서 막 자기 못한 것처럼 막 저 두 개밖에 안 틀려서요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뭐 하고 있는 거지? 기만하고 <laughs> 겸손한 거지. 나 저 두세 개 틀렸어요. 이게 아니라 수줍어하면서 두세 개 틀렸다 이거잖아. 여러분 이거 뭐예요? 겸손한 거야. 겸손하게 표현하지만 속으로는 무슨 심이 있을까? 자부심이 있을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겸손하고 자부심이 있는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막 이런 거 쓰면 안 돼. 화자는 자신의 그런 삶에 대해서 자책하고 있다라든지 불만을 표현하고 있다 이러면 틀린 거예요. 이거는 오히려 자부심이 느껴지는 표현이다. 내 분수인가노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거 무슨 한자 성어가 떠오릅니까? 안분지족. 잘했어. 편안하게 자신의 분수를 지키면서 자 만족하는 안분지족의 자세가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요거랑 똑같은 말 또 얘기해봐. 안빈낙도. 즉 뭐예요? 가난하지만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라. 소박한 생활 있었죠. 단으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 단사표음. 이거 뭐야 단사표음? 밥이 들어있는 그릇 하나랑 음료수가 들어있는 표주박 하나. 즉 반찬 없이 먹는 거지. 소박한 밥상. 자 요거랑 똑같게 단표 누 항. 자, 그릇과 표주박밖에 없는 소박한 생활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하나 더 갈게. 야, 너네 잘한다. 크, 박주? 산채. 야박한 술에 산나물. 자, 여러분, 술 먹을 때 고기가 아니라 뭐랑 먹는데? 산나물이랑 먹는데 소박해 안 소박해? 소박하죠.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소박한 생활을 나타내는 걸 다 적었어. 요거 안에서 안 넘어갈 거니까 얘네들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